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슬기 목사입니다. 찐텐바이블 사순절 성경 읽기 첫 번째 주간 말씀 읽기를 마치고 오늘은 주말 특별 영상으로 여러분을 만나고 있습니다. 지난 목요일 실시간 이벤트 시간이 여러분이 보내주신 소감과 한 주 동안 보내주신 질문에 답변하는 큐 앤 에이 시간, 그리고 마지막에는 오늘의 새로운 이벤트도 공개될 예정입니다. 시간은 정해져 있고 전해야 될 내용이 많기 때문에 오늘 전체적인 내용은 K 유튜브 스피드 빠르게 진행할 겁니다. 먼저 여러분이 보내주신 소감입니다. 구경희님, 제주에서 잘 보고 있다. 반가워요. 김성은님, 청소년부의 찐텐바이블 응원한다. 본인은 청년부죠. 김연경님, 이 시간을 기다리며 설레임을 느낀다. 성경이 소설보다 재미있고 예수님의 메시지가 친절하게 들린다. 라고 하시면서 인증샷 간식은 중삼반 친구들에게 보내달라고 하셨어요. 김정민님, 음, 찐텐바이블을 하면서 그전에는 성경이 글자만 많은 책이라는 느낌이었다면 이번에는 생각이 많아지는 책인 것 같다. 님 멘트 보소. 김정현님, 힘든 하루를 말씀을 읽으며 회복할 수 있는 시간이었다. 김주진님, 조용한 음악과 함께 밤에 성경을 들으니 마음을 울리는 감동이 있어 좋다. 너희는 피곤하고 지쳤느냐? 라고 물으실 때 네, 피곤하고 지쳤어요 라고 대답하고 싶었다. 힘내세요. 박예보님, 매일 이천 년을 거슬러 예수님이 계시던 곳으로 가는 느낌이다. 박준형님, 말씀을 읽으면서 감명받는 부분들이 있다. 너희 말에 의미를 부여해주는 것은 사전이 아니라 너희 마음이다. 말씀에 꽂혔다. 이슬기 목사님 목소리와 노래가 너무 잠이 온다. 하지만 정신 바짝 차리고 듣고 있다. 정신 바짝. 박어진아님, 전에는 예수님이 행하신 기적에 더 집중되었다면 메시지는 사람의 마음을 헤아려 주시는 예수님이 더 돋보인다. 근데 자꾸 뼈 때리신다. 윤형철님, 김정현님, 늘 응원한다. 파이팅. 그리고 메시지 성경 보내달라. 제주도에 계신 분들이네요. 이기쁨님, 평소에 읽던 것보다 쉽고 가깝게 성경 말씀 느껴진다. 이영구님, Simple is best. 님, you are best. 전준현님, 조용히 말씀을 읽으니 성경 읽기가 더 잘 되는 느낌이다. 온라인이라 중간에 물도 마실 수 있어서 더 좋다. 정은미님, 말씀을 읽다가 몇 년 전 일이 생각났다. 택시기사분께 복음을 전하는데 할 말이 막 생각나서 놀라웠다. 성령께서 할 말을 주신다는 약속을 체험했다. 소감 말해달라니까 추억 소환을 하셨네요. 조강님, 복음서를 읽을 때 왜 예수님께서 모든 사람들 앞에서 확실한 증거를 보여주시지 않나 종종 생각했는데 요나의 증거 부분 말씀을 메시지로 읽으면서 예수님의 답답한 마음을 더 이해할 수 있었다. 그리고 절대 초코바가 더 먹고 싶어서 이렇게 길게 쓰는 거 아닌데 나중에 메시지 성경 구약과 신약도 꼭 사서 읽어보겠습니다. 목사님, 주님의 평강과 은혜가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아니라 초코바한테 하신 말씀인 것 같아요. 추한철님, 인증샷 이벤트 때 간식 숨겼다 내놨다 하는 게 귀여웠다. 노래 신청해도 되나? 신청은 하셔도 되는데 저작권 때문에 트는 건 좀. 황수진님, 메시지 성경은 문장이 현대화되고 이해하기 쉽게 의역되어 있어 놀랐다. 하나님 말씀을 매일 함께 읽어서 좋다. 홍융희님, 메시지 성경으로 읽으니 예수님 말씀이 더 생생하게 들려온다. 처음 읽는 마태복음 같아요.
질문입니다. 이번 주에는 총 두 분이 질문을 보내주셨고요. 전준현님과 박예보님이 보내주셨습니다. 두 분께는 소정의 선물을 카톡으로 보내드립니다. 먼저 전준현님의 질문. 예수님은 낫게 하신 자들에게 소문내지 말라고 하셨지만 결국 소문을 냈다고 했다. 그럼 소문을 진짜 내지 않은 사람들도 있나? 정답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의 치유를 알리지 말라고 하신 그 말씀에 다양한 반응들이 복음서에는 기록되고 있어요. 먼저 누가복음 십칠 장에는 나병 환자 열 명이 예수님께 고침을 받은 뒤에 아홉 명은 기뻐서 마을로 들어가는데 사마리아 출신 한 명만 남아서 예수님께 감사드리는 장면이 나오죠. 요한복음 이 장에는 유명한 가나 혼인잔치 사건에서 예수님께서 물을 포도주로 만드시자 사람들은 포도주가 어디서 났는지 모르는데 물 떠온 하인들만 알고 있었다라는 구절이 나와요. 말 안 한 거죠. 일단 예수님이 알리지 말라라고 하시는 이유는 몇 가지로 유추해 볼 수 있는데, 첫 번째, 병 고침 받은 사람들이 제사장에게 가서 자기가 깨끗해졌다는 증명을 받아야 되는데 만약 예수님이 고쳐주셨다는 걸 알면 예수님을 못마땅해 하던 사람들이 그 증명을 거부할까봐. 둘째, 예수님께서는 본인이 병 고치는 용한 도사로만 알려지는 걸 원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셋째로는 마찬가지로 너무 병 고치는 걸로만 유명해지면 주객이 전도되어서 말씀을 전파하고 구원하시는 사역에 방해를 받으실 수 있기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박예보님의 질문입니다. 바리새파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었나? 하나님 말씀을 잘 알고 있는 사람들이었다고 하는데 예언서에 따라오신 예수님을 믿지 못했던 건 무슨 이유일까? 바리새파 사람들, 그들의 이름은 페리심이라고 하는 이스라엘 말에서 유래되었습니다. 분리된 자, 구별된 자라는 뜻으로 사두개의 에세네파와 함께 유대교 삼 대 종파로 불립니다. 이들의 특징은 첫째, 구약 성경만을 정경으로 인정하고, 둘째, 율법 연구와 율법 준수에 아주 엄격합니다. 그렇게 레위기식 규범을 엄격히 적용하고 세속과 분리를 추구하는 삶을 삽니다. 셋째, 자신들이 참되고 경건한 이스라엘인이고 하나님과 각별한 관계에 있고 또 장차 다윗의 후손을 메시아로 보내셔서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통해 다윗 왕국을 재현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요한복음에 나오는 니고데모 그리고 이방인의 사도인 바울도 바리새파 출신들입니다. 이들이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못한 이유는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당시 사회 종교의 지도자층이었던 그들은 포로기 이후에 약해진 이스라엘의 종교와 정신을 레위기 율법을 강력하게 부활시키는 운동을 통해 재건하고자 했죠. 처음 시작은 호응을 받았지만 나중에는 그들의 허례허식, 문자적 율법주의, 무엇보다 율법을 어기는 이들에 대한 철저한 차별주의로 인해 많은 비판을 받습니다. 그것 때문에 예수님한테 엄청 까였어요. 그런 그들이 자신들을 비판하고 게다가 출신도 초라한 나사렛 출신의 가난뱅이인 예수님을 무시하고 미워하고 하나님께서 보내신 메시아로 인정하지 못했던 건 어쩌면 당연한 일이었을 겁니다. 한 줄로 정리하면 바리새파 사람들은 근본으로 돌아가 새로운 출발을 하려 했지만 도리어 그 근본에 사로잡혀서 참된 진리를 보지 못했던 어리석고 안타까운 모지리들?
물론 개중에는 깨어있는 사람도 있어서 예수님을 영접하고 따르기도 했었죠. 자, 여러분 이렇게 한 주간 찐텐 바이블에 참여해 보셨는데 어떠셨어요? 힘드셨다고요? 음, 아직 힘드실 땐 아니에요. 오 주나 남았거든요. 자, 그럼 여기서 여러분의 다음 주 찐텐 바이블 참여를 더 응원하는 새로운 이벤트를 공개합니다. 지난주에 읽었던 마태복음 일 장에서 십오 장 내용 중에 가장 나의 눈과 귀를 사로잡았던 말씀 한 구절, 그 말씀 한 구절과 함께 왜 가장 인상 깊었던 구절인가 이유를 카톡으로 보내주시면 모두 열 분을 선정하여서 온더바디 핸드로션을 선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카톡으로 내일까지 보내주세요. 자, 그럼 오늘과 내일, 주말과 주일 잘 보내시고 연휴 마지막 날인 삼월 일일 저녁 아홉 시 사십오 분 변함없이 찐텐 바이블 방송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주말 보내세요.